이 깃털이 인간 피부를 찢는데. 그리고 있잖아, 이쪽에서 소리를 들으면 점점 커진다.
아, 알고 있어, 알고 있어. 그냥 원래 이 상태잖아. 이게 그냥 비둘기가 합쳐져 있는 게 아니라.
응.
맞지?
어.
봐봐. 그러니까 쟤도 배가 고플 거라나? 거라고?
아, 잠깐만. 어, 이 실사와 연본이다.
잠깐만, 애는 안,
실사와 연본이다.
애는 안전이다. 애가 안전이래.
뭐야? 타오미네.
타오미엘!
뭐야 이게?
얘 강해?
아, 그림본 대체 했대. 제대로 드러나잖아.
야, 시우야, 내일도 지한이랑 같이 잘 거가.
음, 모르겠어요.
내일도 같이 잘래?
에, 모르겠어. 와, 이거 타오미렐이랑.
어, 이건 유클.